다른 거예요. 스트라이프 팬츠입니다. 소재 시어서커예요. 소재 시어서커 스트라이프 팬츠입니다. 당연히 전체 밴딩이죠. 전체 밴딩. 언니, 요즘 스트라이프 팬츠가 완전 유행이에요. 완전 유행. 이거 가격도 저렴하게 3만원대에 나왔습니다. 기가 막혀요. 스트라이프, 저기 뭐야, 시어서커인데. 얘 지금 스트라이프 패턴 보시면은 요게 지금 약간 블루색이에요. 블루. 블루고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다. 요렇게 두 컬러예요. 지금 앞쪽이 블루고요. 뒤쪽이 베이지예요. 그래서 요게 블루 컬러, 그리고 요게 베이지 컬러. 완전 편해 보이죠? 여름에 여름 바지 하나씩은 필수거든요. 필수고 지금 전체 밴딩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밴딩. 전체 밴딩이에요. 그리고 얘 사이즈도 5에서 99까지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게 지금 작은 사이즈고요. 요게 큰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편히 말하면 얘가 5, 6, 6, 7, 7 사이즈. 그러니까 다 전 사이즈 가능하긴 해요. 얘가 5, 6, 6, 7, 7 사이즈고요. 얘가 엄청 큰 8899 사이즈예요. 뒤로 보이네. 얘가 8899 사이즈. 사이즈 차이 한번 봐주세요. 이게 작은 사이즈고요. 이게 큰 사이즈입니다. 자, 언니 그럼 요거 착용 원하시면 착용해드릴 건데 착용 원하시는 컬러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얘가 블루고요. 얘가 베이지입니다.